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에이아이 카타고랑 세점 접바둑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점 깔고 이제 이 카타고는 일 초에 한 수씩 두는 카타고인데 상당히 강하죠. 일 초에 한 수지만은 감각이 초인간적입니다. 그러나 저도 뭐 기죽지 않고 저의 바둑을 두어 나간다면 승산이 있죠. 세 점 깔면 엄청 유리한 거거든요. 여기서 제가 고민입니다. 이거를 지키든지 여기를 굳히든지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하는데, 네, 보통 이런 수는 정말 견고한 수거든요. 상수를 상대로 하수가 두는 수죠. 전 하수니까 네, 여기를 두겠습니다. 오, 이거 받아주면은 두고 싶은 자리 두 군데 다 뒀어요. 이거를 늘어주면은 여기로 오겠다는 얘기 같은데, 이거를 젖히고 단수치는 교환하고 두 칸 둬가지고 발빠르게 처리를 했고요. 어깨 짚어온 수는 이제 저의 세력을 제한하겠다는 수인데, 제가 박정환 구단이 여기서 이쪽으로 오는 걸 봤거든요. 한번 따라와서 더 보겠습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여기를 갖다 붙이시는데요. 음, 참 숙제네요, 이것도. 제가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이쪽을 좀 다르게 두겠다는 얘기 같은데, 여기로 만약 젖히면 맞젖혀가지고 여기 백돌이 원군이 오니까 뭐 밀고 싸울 수 있다는 얘기 같고, 여기로 늘어주면은 이쪽 방면에서 활용하겠다 그런 생각 같은데, 일단 여기를 늘어서 더 보겠습니다. 여기도 막아주고 막고, 와, 이렇게 해놓고 귀를 붙여가지고 만약에 늦추면 일단 여기 두 점머리 때리고 끊을 때 넘어가는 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늦출 수가 없고 여기를 젖혀야 될 것 같은데, 그때 내린다. 넘어가는 거랑 끊는 거랑 맛보기다 이런 얘기인가요? 정말 대단합니다. 저도 이런 거는 좀 배우고 싶네요. 붙여가지고 젖힐 때 늘어서, 와, 일단 차단을 해가지고 그거 어쩔 수 없이 그냥 뒤에서 살려주고, 살 때 여기를 이제 크게 씌워가지고 제압이라고 생각하고 싶은데 치받아서 또 바로 살려나오신다.
일단은 늘어둘까요? 막는 건 젖히는 힘이 세죠? 자, 여기로 통째로 드는 거는 일단 여기 뚫리고 여기 쬐는 것도 있고 좀 무리일 것 같고, 여기를 늘어서 두면은 한 칸 뛰겠다? 젖혀서 여긴 젖혀야 되고 밀고요. 이 자리를 굴복시키고 싶긴 한데 이거를 두면 백이 손을 빼고 여기를 꼬부릴까봐 좀 못 두겠습니다. 계속 여기까지는 좀 밀어보고요. 세 점머리까지는 좀 아프거든요. 네 점머리 이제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아, 여기서 안 받고 침투로 옵니다. 근데 저도 이거는 붙여서 둘 건데요. 오, 이으면 이제 막히니까 백도 여기를 나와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나오면, 아, 내려서 차단을 하면은 나와서 끊는 순간 이 축이랑 여기 두 점 잡히는 거랑 맛보기다, 이런 얘기였네요. 차단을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한 점을 살려가면, 네, 백이 이렇게 뒀을 때는 일단 여기가 제가 선수 아닙니까? 그래서 이 급소 자리를 선수를 할 수 있어서 끊는 게 일단 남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찌르고 이제 여기를 두면은 백이 양호 고칠 수가 있으니까 안녕히 풍부하고 그냥 밀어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어차피 이렇게 두는데 그럼 이거 교환을 할 필요가 없죠. 나중에 치중을 갈 수가 있는 거니까요. 이렇게 해두고 저도 이제 여기를 보강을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를 단수 치는 게 제일 두텁긴 합니다. 이렇게 잡는 거는 이 백이 나오는 거를 해가지고 활용이 좀 들을 수 있거든요. 이런 데도 선수고 이 자리가 두터운 자리긴 한데 집으로는 여기가 맞고요. 이게 또 고민입니다. 여기가 두텁긴 한데 있는 것까지 선수를 당하니까 다시 돌아와야 된다면 그렇게 이득이 없다. 제가 너무 생각을 복잡하게 하고 있는 건가요? 아, 초읽기네요. 처음 생각대로 두겠습니다. 이게 문제인 게 여기로 뒀으면 젖히는 게 막는 게 있어가지고 한 점 먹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막아도 후수예요. 백이 일단 백사화를 좀 추궁하려면 여기를 끊는 게 맞았던 것 같네요. 여기 돌이 와 있어야지 먹는 것도 있고 한데 조금은 제가 소극적인 수. 꼬부리는 자리, 큰 자리 뒀고요.
여기를 한번 제압을 들어가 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둬야 될지가 약간 이수가 저는 일감이었거든요. 너무 좁았습니까? 어깨 짚어서 이거는 여기로 밀면 그대로 버려버리겠다는 얘긴데 세 칸을 띄었어야 됐나요? 어차피 여기 나오는 거는 그냥 뒤에서 막아도 됐다고 하면 세 칸을 띄었을 때 그때 어깨 짚는 거는 한 줄 차이라 저도 잡는 게 괜찮은데 이거는 일단 그래도 다 찌르고요. 밀고 아, 지금 들여다보기까지 해가지고 이으면 호구 쳐서 연결이다. 끼우면요. 그때 여기를 찌르는 수가 있다. 일단 치받아야죠. 이 세 점 죽을 순 없으니까. 아, 이렇게 하고 여기를 젖혀가지고 지금 자충이 다 찼으니까 틀어막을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까? 저도 이렇게 한 점 먹는 건 백이 늘었을 때 자충이 차서 막혀 있으니까 그냥 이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큰 집을 모-, 모양을 만들려고 하는데 젖혀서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내리고 이쪽을 들여다보네요. 참 이런 기분 나쁜 수를 잘 두는 게 카타고 특징입니다. 와, 이 수도 정말 좋네요. 이거를 이으면 여기를 막아가지고 또 노릴 수 있고, 이거를 찔러주자니 여기 붙이는 게 없어서 악수거든요. 그냥 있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것도 받아야 되고 이제 여기까지 붙여가지고 잘 두네요. 제가 확실히 여기로 뒤로 막은 게 실수인 것이, 여기를 끊어서 쓰면은 여기 차단해가지고 잡으러 가는 게 있었는데 이게 없어져가지고 지금 백이 살아있거든요. 그 정도의 차이가 있다. 일단 그래도 한번 더 볼까요? 아, 안 받아버립니까? 어, 이렇게 주는 게 그렇게 큰가요? 어, 이것까지 해놓은 게 이득이다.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고요. 여기에 이게 아니라 이쪽에 돌이 와 있어야지 사월에 압박이 되는데, 이것도 아, 이거 공배를 뒀네요. 아, 사활이 이게 아닌데 일단 그래도 끊어놨으니까 여기를 뛰쳐나오면은 이거는 됩니까? 백이? 붙여가지고 맞춰치고 강력하게 두네요. 늘었을 때 여기를 두면은 일단 거긴 살려야 되고 승부처입니다. 지금은 어쩔 수가 없는데요. 저도 여기를 살리고 단수 쳐서 연결시키고 이걸 막으면 먹여치는 거는 인정인데 이걸 따내주면은 따내줘도 일단 이건 따내야죠. 어, 단수 치면은 이거를 이제 이으면은 흑이 내 수밖에 없어서 이었을 때 젖히면 이거는 수상전 질 것 같고 여기를 저도 젖혀야죠. 젖히는 게 맞겠죠? 서로 젖히는 자리니까 있고 이거 이렇게 치고 넘어가면은 아, 여기 하나 따내놓을 걸 그랬습니다. 아, 역으로 당해버렸네요. 어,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건 지금 손을 빼도 있고 따내도 제가 잡아있죠? 어, 이러면 잘 됐는데요? 엄청 잘 된 것 같은데 여기 젖혀 있는 거 아낌없이 해버리고요. 역끝내기니까 이 상황에서 여기 밀고 나오면은 이제 중앙에도 집 나는 거 막을 수가 있고 이 정도로 짓는다. 여기 단수도 기분 좋은 선수고요. 지금 이 세 점 잡았지만은 따로 두인이 난 건 아니라서 계속 압박할 수도 있고요.
이쪽 약점을 좀 노려보고 싶은데 건너붙인 수 어떻습니까? 아, 비껴받아 버리네요. 카타고의 발상이 참 좀 존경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찝어서 두면 이것도 그냥 물러난다. 그럼 여기까지 젖히고요. 저도 이렇게까지 했으면 불만은 없는데요. 여기도 그냥 밀어버리고, 어, 이제 살린다. 저 투점머리 젖혀버리고. 아, 이건 무리였네요. 아, 이건 무리였어요. 두자마자 후회하는 수. 경솔했죠. 아, 여기 끊기는 게 남아가지고 차렷으로 잡는 순간 여기를 하나 먹여쳐 주면은 네, 뒤로 가서 살아버린다. 원래 카타고가 불리하면 기권을 하는데 계속 두는 게 자기가 이겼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젖히는 것도 이 사활을 봐서 좋은 끝내기죠. 여기 두고 일선으로 둬서 패 만드는 수가 있거든요. 늘어진 패지만 여기 모양만 보면 이쪽으로 치고 막는 게 집으로 이득인데 이거 호수고요. 여기 단수 하나 쳐놓고 이제 여기 패하는 것도 있긴 한데, 자, 패감이 있냐. 여기 패 모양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 안 봐. 아! 아, 여기가 남아 있었네요. 아, 엄청 큰 끝내기. 야, 이게 남아 있었네요. 아, 그리고 이거는 백이 여기로 먹여치고 두면은 패도, 패는 맞죠? 아, 여기로 먹여치고 또 여기 먹여치고 하면 양패 모양인가요? 아, 실수했습니다. 이거 괜히 둬가지고.
갑자기 슬퍼지는데요. 어, 이거를 또 이렇게 내려줘요? 이거는 그러면 단패 아닙니까? 어? 이거를 안 따내고 그냥 있습니까? 여기 두면은 여기 두고 찝을 때 먹여치고 넘어가는 게 있다. 와, 그렇네요. 여기 뒀을 때 찝으면은 흑이 자충이 차가지고 젖히고 넘어가는 게 있다. 야, 그걸 왜 못 봤을까요? 어쩔 수가 없고 여기로 하고 사시고 집받고 여기 그냥 막아버리겠습니다. 아, 이것도 컸네요. 어, 끝내기를 제가 다 당하는 느낌인데요. 따내는 게 클지 내리는 게 클지. 내리는 수두고요. 이건 굴복당해야 되고 이건 받을 필요가 없죠. 근데 자체로 큰 자리다 뭐 그런 뜻 같습니다. 때리고 단수 치고요. 거의 다 둔 것 같은데 찝고 다 둔 것 같은데요. 얼마나 졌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패 양보하는 게 자기가 이겼나 봅니다.
네, 여기까지 <laughs> 지금 자기가 이겼네요. 네, 지금 한수심하고 개가를 해보니까, 네? 아, 백이 이 점 오 집 이겼습니다. 네, 두 집 반 승리네요. 승률 그래프를 띄워봤는데요. 네. 초반에 삼십 집 유리하게 시작하는 건데 여기까지는 문제가 크게 없었고 여기서 거의 그냥 좁혀졌거든요. 근데 여기서 세 집 차이인데 다시 여기서 제가 네, 여기서 잘 됐다고 생각했어요. 네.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백이 이제 일 초 만에 듣다 보니까 좀 착각이 있었나 봅니다. 카타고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그냥 잡고 패가 이렇게 남아서 여기를 이렇게 이어야 됐을 때는 제가 바둑이 거의 종국인데 열일곱 집 유리하거든요. 근데 와, 얼마나 실력 차이가 많이 나면 끝내기만 남았는데 거의 이십 집 유리한 상황에서 이걸 역전당하나요? 네, 여기서부터 막 역전을 당하는데요. 열한 집, 열 집, 그냥 둘 때마다 집이 줄어듭니다. 아, 여기도 엄청 실수였죠. 그래도 여기까지도 아홉 집 유리한데, 와, 도대체 뭘 얼마나 잘못 뒀길래 마지막 지금 다섯 집 유리하거든요. 세 집, 네 집. 아, 이게 좀 헛짓거리였던 것 같고요. 와, 여기서 역전이 되는데 이거 받아주니까 백이 영 점 삼 집 유리하거든요. 이렇게 두란 얘기네요. 백은 여기를 패를 들어오는 걸 막아야 되고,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둬야 되고, 이 패를 걸어가서 팻감을 쓰면서 두라는 건데 그거를 못하고 여기서 그냥 받아주니까 백이 영 점 삼 집 유리하게 됐고요. 이 패를 하긴 했는데 지금 한 집 유리하거든요. 아, 이것도 뭐 잘못된, 끝내기 약하니까 솔직히 네, 어디서 잘못 던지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막판에 백이 그냥 역전해가지고 두 집 반, 마지막 여기 가일수 안 해도 되는데 지키면서 네, 끝내기에서 역전을 당했네요. 그래도 이번 바둑은 카타고한테 막 농락당하진 않고 중간에 차이를 벌린 적도 있었고요. 나름 잘 도는 것 같습니다. 끝내기는 어쩔 수가 없네요. 네. 이번 바둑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